공중부양은 아니고. 아, 얘 왜 이럴까? 나 미치겠네. 야, 뒤로 가. 아씨. 애가 아프, 애가 다리가 아프니까 막 밀 수도 없고, 이거, 씨. 이리 가. 여기 있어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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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누워, 누워. 누워, 누워. 아니야, 눕는 거 아파? 누우면 아파? 응? 누우면 아파? 아, 나 진짜. 아, 이거 진짜. 어쩔까? 내려줄까? 말을 해봐. 내려줄까? 아니면 뭐 해줄까? 응? 뭐 해줄까? 아, 진짜. 하지마.